안녕. 오늘은 지금 오랜만에 빨리 일어났거든요. 그리고 화장도 했는데 그 이유는 오늘 졸업식이 있거든요. 저는 아직 한 학기가 남았지만 친하게 지냈던 사람들 졸업식이 있었고 학교로 가보려고 합니다. 꽃은 너무 비싼 거예요. 그래서 짠! 풍선을 샀어요. <laughs> 그래서 연구실 가서 불고 올림픽 체육관에서 졸업식 한다고 해서 걸로 갈 예정입니다. 다 불었어요. 다만 얘만 삐꾸인데 뭐야 몰라, 랜덤이야. 그러면 올림픽 체육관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졸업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코로나를 비롯한 여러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굴하지 않고 흔들림 없이 달려와 오늘의 영예로운 시간을 맞는 졸업생 여러분의 의지와 열정은 무엇보다 자기 자신을 소중하게 여겨야 합니다. 물론 이 말은 자기만 아는 사람이 되라는 뜻이 아닙니다. 자기
석사 졸업생 일동은 석사 학위모 수수를 왼쪽으로 옮겨주십시오.
All master's degree recipients, please move the tassel on your cap from the right side to the left.
참석하신 분들께서는 영광스러운 석사학위를 취득한 졸업생들에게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All audiences, please celebrate the master's students with a big round of applause. Please give your students a big round of applause to celebrate their graduation.
하나, 둘, 셋.
언니 진짜 예쁘다 오늘.
고마워.
뭔 일이야?
하도 어, 아 잠시만요. 아 이거 흑사모 던지는 거 누가 보여주잖아 얘가.
바, 밖에서 해야지, 밖에서.
응.
아름다운 땅에.
어, 뭐야? 이거 이거.
언니. 뭐야 왜 이렇게 아니 언니 진짜.
아니
저희 어머니예요.
찍고 있어요?
네, 열심히 찍고 있어요. 움직이세요. 알아서 하세요. 내가 그렇게 배웠습니다.
너무 웃겨.
아, 나는 중에? 내가?
경아, 경아 여기 이 뭐지 거기 나와야 된다고. <laughs> 유튜브에 나와야 된다고.
공항에서 플러스 쳐줘.
뭔데 그게?
언니.
배워야지. 배워야지.
나 이거 캡처해서 주면 안 돼?
어, 캡처해줄게. 영상 보여줄게.
벌써 졸업이야.
어, 제일 와, 예쁘다.
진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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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호. 뭐야, 뭐야. 나 소영이랑도 찍어줘. 아,
오늘도 영어 공부를 좀 하고 나 저녁에 헬스를 갈 예정이에요. 준비물은 아이패드랑 노트북이랑 교재.
Keep이 유지하다도 있지만 A가 뭘 못하게 하다 이것도 있어요. 아셨죠? 자, 그래서 이것도 잘 기억을 해 두시고, 아셨죠? 자, 그리고 또 이제 with를 취하는 타동사도 있어요. 그래서 어떤 형태로건 꼭 나와야 된다. 잘 기억해 주시고. 자, 그럼 이제 자동사, 우리가 타동사를 다 지금 개념을 배웠고, 이거를 잘 구별하는 방법인데 한번 같이 볼게요. 자, 문제가 이제 어떻게 나올 수 있냐면, 자, 지금 speak
디아이와이로 만들고 있어요. 친구가 실 남았다고 줘가지고 지금 열심히 감고 있습니다.
뭐에 관해 얘기하고 talk to 누구에게 얘기하고 speak to, 그쵸? 뭐 speak about, 뭐 account for 설명하다 이런 거, 그쵸? 말하다, 설명하다.
해커스 토익 인강을 듣고 있습니다. 눈썹을 안 그래도 눈썹이 없네. 얼마 전에 파마를 했거든요. 근데 머리가 상해서 파마가 안 나올 거라고 했는데 생각보다 잘 나와서 기분이 좋아. 그러면 토익을 좀 더 듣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방학이 이 주밖에 안 남아서 슬프네요. 논문 수정할 거를 이번에 학회 논문 투고를 했거든요. 근데 수정할 부분을 교수님이 이만큼 카톡으로 보내주셔서 지금 일곱 시 오십칠 분인데 열 시까지 수정해서 전송하라 하셔서 집에 빨리 들어왔습니다. 서브웨이를 먹었는데 양이 줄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논문 수정을 해야 됩니다.
카피킬러 사이트인데 지금 논문 표절이 얼마나 나왔는지 확인하려고 합니다. 학술 논문. 과연 걸린 게 뭘까? 음, 다 각주를 열심히 달고 해서 안 걸렸네요. 각주가 생명이거든요, 논문에. 딱 요거만 걸렸어. <laughs> 논문 Journal of the Korean 이거만 걸렸어. 응? 왜?
봤어?
응.
여기 카공 최고인 것 같아. 조용하고. 그지?
다 끝내고.
근데 공부하는 거 왜 찍어?
브이로그 찍으려고.
아, 유튜브?
어.
나도 출연해도 돼?